자, 이제 본문 오예요. 능률 영어 이 본문 오. 트렌트 얘기가 나오겠죠? 트렌트, 트렌치 스토리. 자, before participating in this documentary. 그러니까 이 다큐멘터리에 참가하기 전에, 참가하기 전에. 자, before 다음에 ing 나왔죠? 자, 트렌트는 had had very little interaction with elderly people. 자, 일단 여기서 끊고 had had, had 피피가 되는 거지? 대과거 나타내주는 had 피피예요. 그러니까 어떤 과거 사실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을 나타낼 때 쓰는 말이고, 자, 여기는 뭐냐? 매우 적은 상호관계, 그죠? 거의 없었다라는 말이야. 거의 가지지 않았다. 거의 교류가 없었다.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little 잘 봐두시고 거의 없었다. 누구와? 노인들과. 근데 except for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요. 자, 그의 seventy-seven-year-old grandfather, 칠십칠 세의 할아버지를 제외하고는 노인들과는 거의 교류가 없었다. He enjoyed his day-to-day life. 자, 그는 그의 일상을 즐겼어요. 자, 일상을 즐겼다. Without worry, 걱정 없이 일상을 즐겼고 하루하루 사는 걸 즐겼고 thought it quite satisfying to live in his parents' house. 자, 이제 그가 한 행동 즐겼고 그리고 thought 생각했다. 자, 그것을 매우 만족스럽다고 생각했다. 그죠? 그것을 매우 만족스럽다고 생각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아까 어, 가목적어 구문 얘기했었지? 여기 이제 목적어고 여기가 목적격 보어인데 여기까지 딱 문장이 끝이 났으면 그냥 그것이라고 해석하면 끝이 나는 건데, 자, 여기 to가 또 나왔단 말이야. 이 to live in his, 그러니까 그의 부모님 집에서 사는 것이 꽤나 만족스럽다라고 생각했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it은 이게 가목적어가 돼가지고 해석을 어떻게 한다? 해석 안 한다. 목적어는 여기에 진짜 목적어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뭐 별 걱정 없이 산 거야. 일상을 사는 걸 즐겼고, 그리고 그냥 부모님 집에 산 거죠. 부모님 집에서 사는 게 꽤나 만족스럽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생각을 했다. 자, during the weekdays. 자, 그 주중에는, 자, weekday 주중에는, 뭐 평일에는 이라고 해석이 나왔죠? 주중에는, 자, during 나왔으니까 잘 봐두시고, 자, for 아니에요. For 다음에는 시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주중에는 이라고 나왔으니까 주중에는 Trent would spend his time working part-time at a restaurant. 자, 트렌트는 시간을 보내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
그의 시간을 뭐 하는데 ing 하는데 보내곤 했다. 이제 식당에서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를 한 거지. 이제 그리고 on the weekends, 이건 또 뭐냐? 주말에는 주말에는 자, the uh, he would play basketball or go shopping with his friends. 자, 그가 또 뭐 하곤 했다. 어, 농구를 하곤 했어요. 그지? 농구를 하곤 했다. 그리고 쇼핑을 가곤 했다. 친구들과. 그냥 일상의 삶이에요. 자, in short. 짧게 말해서, 간단히 말해서, Trent had little ambition and little money saved up for the future. 자, 트렌트는 어, 거의 야망이 없어요. 야망? 그지? 야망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 부정이니까 little 들어간 거 잘 봐두시고, 음, 그리고 어, 거의 돈이 또 없어요. 거의 돈이 없었어. 어떤 돈이? 모아진 돈이 없었어. 피피죠. 모아진 돈, 미래를 위해서 모아진 돈이 거의 없었다. 하지만 he didn't care. 그는 개의치 않았다. 신경 안 쓴다 이거죠. 자, as he only lived in the present. 자, 단지 그는 어때? 현재를 사는 거야. 단지 현재에만 살고 있기 때문에, 살았기 때문에, 자, 트렌트는 never thought about getting old. 절대로 생각하지 않았다. 나이가 드는 것에 대해서, 그죠? Getting old 하는 것에 대해서 거의 생각하지 않았다. 거의가 아니죠. 아예 생각하지 않았다. Never. He just regarded the elderly as the strange tribe that he would never join. 자, 그는 단지 regard A as B, 요죠? A를 B로 여기다. 그죠? A를 B로 여기다. 혹은 생각하다. 자, 여기다라고 해석을 하고요. 그는 단지 어, 노인들을 뭐라고 여겼냐면 이상한 종족이라고 여겼다. 이상한 집단이라고 여겼다. 자, 그가 절대로 들어가지 않는, 절대로 소속되지 않게 될, 그죠? 않게 될 그런 이상한 집단이라고 생각했다. 자, 여기서 이제 문법을 보면 join 같은 경우는 아까 여기 본문 저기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join 자체가 타동사라서요. 뒤에 전치사가 들어가면 안 되는 그런 동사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자, regard A as B라고 했죠. Regard A as B. A를 B라고 여기다.
요거 이제 대신에 쓸 수 있는 동사들이 뭐가 있냐? See 있고 view 있어요. 이제 see 있고 view 있어요. 이런 거 여기다 잘 봐두시고. 자, 그리고 spending a month fully disguised as a seventy-two-year-old man. 자, 이게 spending에서 이거는 뭐냐? 뒤에 동사가 was가 나왔으니까 얘는 이제 동명사 주어가 되는 거지. 한 달을 보내는 것이 어떻게? 칠십이 세 남자로 변장이 되어서, 이제 변장이 되어서, 피피 되어서니까 어, 한 달을 완전히 보내는 것이, 자, 이게 주어, 동사, 단수, 동사 나왔죠? 훨씬 더 life changing, 삶을 변화시켰다. 이제 훨씬 더 삶을 변화시켰다. 뭐보다? Than Trent could have ever imagined. 자, 트렌트가 상상을 해왔었었던 것보다, 그죠? 상상을 했었던 것보다 could have 피피 ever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과거 어떤 시점부터 지금까지 쭉 이렇게 상상을 했었는데, 자, 그런 상상했었던 것보다 훨씬 더 life changing이야. 그죠? 삶을 변화시켰대. 자, he could finally see for himself. 자, 일단 그는 마침내 그 자신을 볼 수 있었다. 그치? 그 자신을 직접 알 수 있었다. For himself, 직접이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직접 뭐를 볼 수 있었다? What it was like to live as a senior citizen in society. 자, 노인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그죠? What like 어떤 것인지를 to 뭐뭐 하는 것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뭐뭐 하는 것이. 자, 요거는 가주어가 되는 거죠. it은 가주어야. 이거는 해석 안 해요. 그러니까 뭐냐, 노인으로서 사회에서 어, 사는 것이, 그죠? 사회에서 노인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마침내 직접 볼 수 있었다. 뭐 알 수 있었다. 얘는 알 수 있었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이렇게 could랑 합쳐져서 야, 이게 삶을 또 변화시켰대요. 자, 다음 본문 육이에요. 자, early in the experiment. 자, 그 실험의 초기에, 실험의 초기에 Trent tried to get on a bus to go downtown. 자, 트렌트는 뭐 하려고 했다? Tried 뭐 하려고 노력했다? 뭐 하려고 노력했어요? 버스를 타려고 노력했다. 시내에 가기 위해서, 그죠? 다운타운에 가기 위해서. 실험 초기에는. 자, due to the special body suit and lenses. 자, due to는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이죠? 자, because of 자, because of 혹은 뭐 owing to 같은 말이에요. 뭐뭐 때문에 전치사지? 그러니까 특별한 특별한 bodysuit와 렌즈 때문에, 옷과 렌즈 때문에 he had trouble climbing up the stairs of the bus. 자, 여기는 have trouble ing 그지? 뭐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라는 뜻이에요. 자, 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올라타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버스의 계단을 올라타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또 이런 것 때문에요. 이런 것 때문에. Then a person waiting behind him started rushing him, expressing annoyance. 자, 그때요. 한 남자가, 한, 아, 남자가 아니라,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그 뒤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 시작했다. 뭐 하기 시작했다? 그를 재촉하기 시작했다. 아, 그쵸. 나쁜 놈. 뭐 하면서? Annoyance를 표현하면서. Annoyance? 이게 화남이지. 이게 짜증을 내면서, 이게 짜증을 내면서. 분사구문이죠. 짜증을 내면서. 뭐뭐 하면서. 자, in his hurry to step onto the bus. 자, 그러니까 어때? 그가 급하게 버스에 올라타는 거야. 그죠? 버스에 올라타, 올라탔어요. 올라타는. 자, 그때 The Trent almost fell on the stairs. 트렌트는 계단에서 거의 넘어질 뻔했어요. 거의 넘어질 뻔했어. Almost가 중간에 들어갔지? 거의 넘어질 뻔했다. 아, 참. 그렇죠? 자, he was astonished to see the disrespectful attitude toward old people. 저 일단은 여기서 먼저 보면 그는 was astonished. 어땠다? 아주 놀랐어. 크게 놀랐다. 놀랐다. ed 나온 거 사람이 놀란 거예요. 놀람을 받은 거지. 피피. 자, 뭐 하는 걸 보고? 이런 무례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을 보고, 그지? 무례한 태도를 보고 놀랐어요. 이렇게 어, 감정을 수식해주는 to부정사죠. 자, 근데 누가, 아, 누가 아니라 누구를 향해서, 그 나이 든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어, 무례한 태도를 보여주는데 놀랐어. 그리고 the way they were treated. 자, 그들이 어떤 방식이에요? 대우를 받는 방식이야. 자, 그들이라는, 그들이라고 하는 건 어떤 사람들? Old people이 되겠죠. 이제 old people들이 대우를 받는 거니까 이제 수동으로 나온 거야. 수동. 그지? Old people들이 그 대우를 받는 거지. 대우를 받는 방식. 여기에 놀랐다. 자, 두 가지에 놀란 거죠. 어떤 거?
요거. 그리고 요거. 그치? 그러면 안 돼요. 응? 노인들을 대우를 해줘야 우리도 다 노인이 될 텐데. 응? 이게 이제 내리사랑이라고 하는 건데 참. 아니, 내리사랑이라고 해야 말, 아, 아, 아무튼. 자, later he visited the restaurant. 나중에 그는 방문했다. 자, 식당을 방문했죠. 그 식당은 어떤 식당이냐? 그 식당에서 그가 한때 일을 했었다라는 거죠. 식당에서 일을 했었다. 자, in which로 바꿀 수 있는 관계부사 where 거기에서 일을 했었던 거지. 하지만 he noticed that 그는 알아차렸다. That no one paid much attention to him. 어떤 누구도, 자, no가 that절에서 문장이 시작된 거죠. no가 주어로 쓰였으니까 이거는 뭐냐? 전체 부정. 어떤 누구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어요. 그에게 노인이라고. 자, 그걸 알아챘어. People acted as if he weren't there. 자, 사람들은 행동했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죠? 마치 그가 거기에 없는 것처럼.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죠. 마치 없는 것처럼. 아. 자, then Trent, Trent started to realize. 자, 트렌트는 깨닫기 시작했다. 어, what it felt like to be invisible. 자, what like, 였지? 어떤지. 어떤지, 그죠? 어떤지, 어떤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어떤 느낌을 받는 것인지, 그죠? 눈에 보이지 않게 되는 것이 어떤 기분을 받게 되는 건지 깨닫기 시작했다. 여기도 어순 잘 봐둬야지. 어순 잘 봐두세요. What like 어떤지, to be invisible 눈에 보이지 않는. 자, 그러나 however 그러나 there were some brighter moments. 자, 여기 there로 시작했으니까 뭐뭐가 있다 없다를 나타내주는 말이죠. 주어가 아니다. 주어는 요거. 자, 몇 가지 더 밝은 그런 순간들이 있었다. 자, 그 밝은 순간들은 뭐냐? That helped Trent have a more cheerful view of growing older. 도움을 주었던 트렌트에게 뭐 하는 것을? 그죠? 더욱 힘찬, 기분 좋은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이 된 아주 더 밝은 그런 순간들이 있었다. 자, 아까 help, 그지? help, 목적어, 목적보어, 동사원형, 투부정사도 들어갈 수 있다고 했죠? 자, 그지? 음, 나이가 더 들어가는 것에 더 기분 좋은 시각을, 더욱 기분 좋은 시각을 가질 수 있게 도움이 된 어, 몇몇 순간들이, 더 밝은 순간들이 있었다. 자, 여기 앞에까지는 좀 부정적인 건데, 요 다음부터는 좀 긍정적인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자, when Trent took a short trip to Colombia. 자, 트렌트가 콜롬비아로 짧은 여행을 갔을 때예요. Take a trip, 여행 가다는 뜻인데 short trip이니까 짧은 여행을 갔을 때 he encountered a delightful old couple. 자, 그는 우연히 마주쳤다. Encounter, 우연히 어, 누구를 마주쳤다? 자, 기분 좋은, 그죠? 기분 좋은, 유쾌한 노부부를 마주쳤다. 자, 그 사람들은요, 안드레라고 하는 칠십팔 세, 그리고 유니스라고 하는 칠십육 세 할머니, 할아버지지? 그 사람들은 who were, 두 명이니까 were there, 거기에 있었다. 살사 춤을 배우기 위해서 거기에 있었다. 유쾌한 노부부를 만난 거예요. 자, while having a conversation with them, 뭐뭐 하는 동안에 하고 while 다음에 ing가 나왔지. 뭐 for, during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가 나, 문제, 문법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는데 요 having은 분사 구문이야. 이제 분사라서 어, 전치사가 오면 안 되는 거예요. 동명사 아니다. 음, 잘 받으시고. 자, 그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동안에 Trent was impressed. 트렌트는 감명을 받았다. By the fact that, 어떤 사실에 의해서 감명을 받았을까요? 어떤 사실, 사실을 어떤 사실인지 자세하게 얘기해주는 동격의 that이지? 동격의 that이다. 자, they were still healthy and content with their lives. 자, 그들이 여전히 건강했고, 그리고 content with는 만족하다는 뜻이죠. 그들의 삶에 만족한다라는 사실에 감동을 받았어요. 감명을 받았다. 자, 감명을 받았다. The passion they still had for life. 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열정이야. 그들이 삶에 여전히 가지고 있었던 열정은, 열정은 inspired, 자극했다. 그죠? 동기부여했어요. 트렌트에게 뭐 하는 것을, 자, to, to부정사 나왔죠? 목적어, 얘는 목적격 보어예요. 자, start making some huge changes in his life. 자, 그의 삶에서 몇 가지 커다란 변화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영감을 주었다, 동기를 주었다. 그죠? to부정사 나온 거 잘 받으시고. 어쨌든 이런 노인 노부부가 열심히 사는 거야. 열정적으로 사는 거야. 그걸 건강한 거죠. 삶에도 만족하고. 자, 그런 열정에 감명을 받았어. 자, 그래서 트렌트가 또 뭔가 변하기 시작한 거죠. 우리도 노인으로 변해볼까? 그러면 좀 더 열심히 살게 되지 않을까 몰라요.